그럼 이해될 만한 판사, 대법관을 어떻게 뽑을 것인가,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.
음.
사실 이 논의가 사실 사법개혁의 다른 나머지 부분들인데, 그렇다면 첫 번째로 일단 대법관의 수를 이제 늘린다라고 했어요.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지금 현재는 열네 분이신데 이제 대법관을 늘린다는 의미는 우리나라가 이제 삼심제인데 삼심의 최종 판단을 하는 판사님들을 늘린다라는 거잖아요.
앞선 논의랑 연결되는 거긴 하지만 판결문이 더 충실하고 자세하고 우리의 주장이나 논의에 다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는 판사님도 어쨌든 사람이고 일을 하려면 물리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일을 더 자세히 더 잘하기 위해서는 사실 인력이나 지원이 필요할 거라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대법관들이 늘어나면 더 일을 많이 하실 수 있고 더 잘하실 수 있고 더 깊이 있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어서 그런 관점에서는 사실 늘어나는 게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이거를 너무 갑자기 얼만큼 늘리는지에 따라서 지금 논의되는 것은 급진적으로 좀 많이 늘어나는 느낌이긴 하던데
일 년에 한 네 명씩 늘리나요?
이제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십육 명을 맞춘다라는 계획, 맞춘다는 계획이신 것 같아요.
이십육 명이요.
거의 약간 두 배로 늘어나는 건데 어쨌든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엄청난 무게감이 있는 자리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 사실 선별하는 과정도 쉽지 않을 거고 그만큼 역량을 갖추신 분들이 와야 되는데 갑자기 그런 역량 있는 분들이 두 배로 늘어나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무게감에 맞는 분들을 찾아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좀 구성이 잘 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있는 건 사실이에요.